역사의 진실이다 하는 것입니다. 왜 진실이 필요하느냐? 진실을 알아야 그 위에 정의를 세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진실은 객관적인 것입니다. 객관적인 것은 아무도 부인할 수 없어요. 그러나 정의는 객관적인 것이 아닙니다. 주관적인 것이에요. 그래서 객관적인 사실 위에 정의를 세워야 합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에서는 빨갱이들처럼, 공산주의자들처럼, 일부 극단적인 그 종교 믿는 사람들처럼 정의 위에 자기들 나름대로의 정의를 먼저 만들어 놓고 그 위에 진실을 세우려고 합니다. 그럼 그 진실이 진실이 되는 게 아니라 그 자기들이 만든 나름대로의 정의를 위해서 봉사하는 거짓말로 바뀌어버려요. 반드시 정의는 진실 위에 세워야 합니다. 우리가 항상 여기서 거짓말하지 말자. 빨갱이들 거짓말한다고 해가지고 우리도 따라서 거짓말로 카운트를 하면 안 된다. 우리는 진실을 유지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해야 그게 정의를 세울 수 있다. 진실 위에 정의를 세워야 된다. 에, 그런 점에서 오늘 제, 저를 이어서 강연을 해 주실 이동욱 기자가 바로 이 대한민국의 진실을 지켜낸 사람이에요. 진실. 반공소년 이승복이가 나는 공산당이 싫어요라는 말을 하지 않았다 라고 악랄하게 억지를 부리고 거리에 나와가지고 오보라면서 오보 전시회까지 하는 요런 사람들이 천구백구십팔 년에 김대중 정권의 등장과 함께 나타났어요. 거기에 대해서 당시에 월간조선 기자이던 우리 이종욱, 이동욱 기자가 처음에는 아주 마음을 비우고 이게 오보면은 조선일보가 오보했다고 쓰겠다 하는 자세로 진실을 파헤치니까 결국 이승복이 그런 말을 했다는 것이 객관적으로 인정이 되고, 그것을 뒤엎으려고 하는, 지우려고 했던 세력은 나중에 민사소송, 형사 법정에서 다 졌습니다. 그래서 이승복 기념관이 지금도 없어지지 않고 살아있고, 이승복 소년의, 당시에 열 살 이승복 소년의 정신은 아직도 우리가 길이 이어갈 중요한 국민 정신으로서 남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이동욱 기자의 그 체험담을 좀 듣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어, 안내 말씀은 다음 십일월 이십육일 날 금요일, 어, 강좌 때는 우리 용산 방화 사건을 잘 처리했다가, 잘 처리했다가 그것 때문에 경찰청장이 되지 못한 김석기 전 서울경찰청장을 모시고 법질서 회복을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체험적 이야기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구일 날 어, 오후 두 시 여기서 국민행동본부의 원래 강좌, 원래 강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동욱, 어, 전 월간조선 기자를 여기에 모셔서 한 시간 남짓 이야기를 할 겁니다. 나중에 질문도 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